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어제는 삼성전자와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렇게 중심으로 해서 이 대형주가 굉장히 좀 강하게 움직였던 하루였는데요. 오늘도 과연 대형주가 이 수급을 받는 날일까요? 오늘도 여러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신풍제약 종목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예, 놓치지 마시고 한번 끝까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히 삼월달 가기 전에요, 또 특별한 이벤트 하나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신풍제약 주가의 흐름은요, 자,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쭉 흘러왔어요. 이제 삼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이 이렇게 급증하는 가운데 오늘도 역대급 거래량 터져줬죠. 크게 오늘 장대양봉, 아래꼬리 달린 장대양봉으로 전일 대비 자, 무려 이십팔 퍼센트 넘게 지금 급등세를 타고 있습니다. 고점도 찍었죠. 특히 시간외 매매에서 급등을 했는데요. 최근에 가장 큰 이슈가 뭐겠어요? 자, 일본 관련해서, 자, 일본에서 지금 치사율 삼십 퍼센트가 넘는 전염병이 돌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 제약 바이오 종목, 바로 신풍제약과 신풍제약 우 종목 모두가 다 지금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뭐 신풍제약 우 같은 경우에는요, 이십 일부터 자, 이날까지 삼 거래 연속적으로 상승도 하고 있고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최근 일월부터 이월 사이 일본의 총 마흔다섯 개 현에서 이 독성 쇼크 증후군, 자, 에스티에스에스, 이 감염이 무려 삼백칠십팔 건이 보고가 됐습니다. 자, 이런 시점이다 보니까 지금 불안 심리가 작용하고 또 여기에 제약 바이오 종목 중에 하나인 신풍제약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이미 앞서서 신풍제약은요, 자, 피라맥스 글로벌 삼 상 임상 통계 분석 중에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치료제로 약물 재창출 중인 이 말라리아 치료제죠. 이 피라맥스에 대해서 향후 글로벌 임상 삼 상을 완료하고 이제 그 다음 뭐예요? 상용화 단계를 위한 개발을 추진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기회라는 건요, 늘 오는 건 아니에요. 항상 잡는 자에게 오는 거니까요. 지금 당장의 주가로만 보시고 조급해하지는 마시고요. 버티셨던 것만큼 더 크게 이제 올라갈 때 여러분들은 그 중요한 타이밍만 잘 잡고 가시면 되는 겁니다. 과연 그렇다면 얘가 여기서부터 내가 매도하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이대로 가져가 볼까요? 추가적으로 매수해 볼까요? 특히 이렇게 단기간 여러분 상승 흐름으로 오늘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그냥 일회성 단타로 그냥 치고 나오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여러분 이 재료가요, 금세 끝나는 게 일단은 아니라는 거 말씀 좀 드리고, 이번 주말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주가 향방도 분명 달라집니다. 아, 최소 신풍제약에서 홀딩만 하고 있어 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고, 아니면 고점에 물려 있다거나요.
앞으로의 매수 매도 타이밍, 그리고 목표가와 함께 적정 구간 짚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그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면 되는 겁니다. 대신에 저한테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여러분 빠르게 신풍제약 관련해서 긴급 정보 공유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특히 혼자서 기사나 뉴스나 단순한 지표나 차트 보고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좀 객관적이면서도 믿을 만한, 신뢰할 만한 정보를 토대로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 더 이상 흔들리지 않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어차피 이 정보 모르니까 고민하지 마시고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신풍제약의 신풍이라 남기시는 분들은 바로 이 정보는 아무튼 갈 겁니다. 그러고 나서 중요하죠. 이게 본격적으로 주가는 더 많이 흔들면서 올라갈 텐데 이때 구간에서 여러분들 물량 뺏기거나 뭐 털리거나 당황하지 않도록 충분한 대응 전략 세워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중간중간에 소통이거든요. 소통은 빼놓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소통을 통한 충분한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편안하게 정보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신풍제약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두 글자로 신풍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신풍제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최근 이렇게 뭔가 이슈가 나와줄 때마다 주가가 올라간 경향이 있는데 지금 뭐 최근에 일본의 치사율이 삼십 퍼센트가 넘는 감염병 확산 소식 때문에 크게 지금 주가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에서 보고된 이 에스티에스 사례가 총 구백사십일 건이에요. 지난해 비해서는 올해가 좀 빠르게 이 감염자가 좀 확산되고 있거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지금 일본 치사 삼십 퍼센트 넘는 전염병을 통해서 동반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지금 치명률 뭐 칠십 퍼센트, 일본의 식인 박테리아 감염병 에스티에스도 급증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일본에서 뭐 치명률이 최대 칠십 퍼센트에 이르는 전격성 용혈성 연쇄상 구균 감염병 환자들이 급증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명 뭐 식인 박테리아라고 하는데 한번 살 팔아, 팔아먹는 예, 그 박테리아입니다. 이 감염병은 이 A군 용혈성 연쇄상구균이라는 이 세균이 일으키기 때문에 이 A군 연쇄상구균 독성 쇼크 증후군이라고 해서 에스티에스라고 불립니다. 뭐 처음에 발열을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다. 특히 일본에서 급증하고 있는 이 감염병 코로나 후에 세계 곳곳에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뭐 미국이나 캐나다, 또 유럽 등에서 다른 지역에서도 대유행 대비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흐름이다 보니까 여러분 주가는 늘 변동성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제가 앞전에서 말씀드렸지만 자, 신풍제약이 이렇게 주가 또 급등할 수 있는 배경이 뭐였어요?
피라맥스 글로벌 임상 삼 상 동기 이미 분석 중에 들어갔다라는 거, 다 이게 또 이슈가 되면서 주가 같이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요, 반드시 정가 정보가 필요해요. 특히 제약바이오 종목은 한번 상승 흐름을 타면 걷잡을 수 없이 크게 올라가는 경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특히나 주가는 이슈나 그 재료가 있을 때 주가를 한층 더 끌어올린다는 거죠. 특히 이게 사회적인 관심을 줄 수 있는 주제는 분명합니다. 그럼 앞으로 재료는 소멸되지 않고 계속적으로 나와줄 거고 부각되겠죠. 주가도 반영되는 거고요. 결국 주식은 뭐예요, 여러분? 기대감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와 함께 모멘텀이 또 재료가 나와줄 것인지, 다 미리 반영이 다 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면 여러분 당연히 흔들려요. 마음이 불안하기도 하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요. 그래서 지금 당장 뭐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악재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판단하기 조금 여러분 어려우실 텐데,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요, 고민만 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렇게 박스권 형성하는 가운데 왔던 흐름이었지만 최근 들어서부터 이렇게 주가는 상승 흐름과 함께 크게 거래량이 예, 급증하고 있는 구간이다 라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삼월 중후반 넘어간 시점에서 이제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주가의 흐름이 과연 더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어떨지 미리미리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당연히 피드백을 해드리면서 앞으로 어떻게 하는지 그 방법에 대한 대응, 또 세력들 가만히 있지를 않겠죠. 이 주포 세력들이 더 많이 흔들 텐데 이때 여러분들 털리지 않도록 특히 물량 간수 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대응하시라고 예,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어떻게 된다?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을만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혹시라는 마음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불안해하지 마시고요. 자, 신풍제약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신풍제약의 신풍이라고 남기시는 분들 두 글자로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과 함께, 그쵸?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른지 아세요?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입니다. 타이밍은 빠를수록 좋은 거예요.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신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분들은 한 발 빠르 뭐가 가능해요? 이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하게 좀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이제 주말이잖아요. 주말 잘 보내시고 오늘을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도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여러분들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 혹시 생각나시면요. 주말이니까 망설이지 마시고 여러분들 편한 시간대 따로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확인하는 대로 또 자세하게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이제 좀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물 올 한 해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제 영상 또 끝까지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준교수의 또 봄맞이 구독자 이벤트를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사월 삼십일까지고요. 자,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은 일단 구독하신 다음에 문자로요, 이 급등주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특히나 이 문자 주신 분들 제 무료 추천 종목 제 실시간으로 그리고 단톡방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냥 보내드리기 좀 아쉬워서 이 추첨을 통해서는 총 열 분께 제가 스타벅스 또 기프티콘을 선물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